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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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거 했는데? 그 저기 방금 그 치열한 전투 끝에 녹화를 좀 일찍 끊었어요. 근데 게임 오버가 뜬 이후로 여기로 왔습니다. 뭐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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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요? 아, 정신이 들었습니까? 여기는 병원이에요. 응급 구조대가 요플레를 구조해 왔다. 그러니까 난 game over, game over라고 떴잖아. 어, 그런 줄 알았어요. 응급 구조대가 항시 필드 곳곳에 상주하고 있습니다. 아, 안심하세요. 이곳은 생명 경시 풍조를 조장하는 구시대적 유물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아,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구시대적 유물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래서 그러니까 game over 같은 거 되게 그 좌절을 그렇게 그렇게 좌절을 하고 있었는데 개라줘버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런 게 있네요. Game over 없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요. 에? 네, 간호순 언니. 에이치피가 간당간당하는 상태라 푹 쉬어요. 이십 초 정도는 쉬어야겠네요. 고급 물약으로 팍팍 값비싼? 움직이면 어떻게 돼? 잠깐만, 그리고 호! 우와, 이런 시스템 굉장하다. 잠깐, 그러면 내가, 내가 어디서 다시 시작하는 게 될까요? 그건 모르겠는데? 우와, 리얼, 리얼 타임으로 회복, 진짜. 이런 시스템은 참, 진짜 참신하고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어. 그것보다 얘 옷은 어떻게? 어머, 감쪽같이 다 나왔네. 이래서 고급 물약을 써야 한다니까? 예? 혈액이 흡수되는 느낌이 남다르더군요. 아니, 이 고급이 고급을 알아본다 어떤다 하면 이런 돈이 얼마가 들어 이러면? 잘 쉬다 가요. 돈은. 그럴 줄 알았어. 공짜가 어디 있어 세상에? 아마추어같이 왜 이러세요? 어, 그렇겠지. 그러니까 친절한 게임이 아닌데 휴머니즘이 넘친다 했어. 없으면 어떻게 돼? 없으면? 영골드인데? 그러니까 로드에서 이어하면 안 되는 건데 왜 이런데 데리고 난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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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수틀이면 바로 로드하는 그런 인생의 의미가 실패 없는 삶이 과연 성공한 인생일까요? 아니 그러니까 결국엔 빚, 빚지는 거야? 돈, 돈 없어 지금. 나 영골드인데? 영골드라고. 그러니까 딱 돈 없으니까 태도가 돌변한 거 봐. 적선한 셈 친다. 오케이. 그 어디서 다시 시작할까요? 여기서냐? 답도 없어 이러면은 끝이 없다고. 아니 이 끝없는 전투를 계속해야 돼? 이길 때까지? 일식 가는 저, 저 전투를, 이 치열한 전투를 계속해야 되냐고.
<laughs> 아니, 네버엔딩이다 진짜. 아니, 그래, 샤랄라 꽃잎으로 어떻게 버티면서 여기다. 어, 이, 여기다. 여기, 여기면은 제가 못 돌아올 거야. 그런 동안 얘를, 얘를 어떻게든 공격을 파고 들어서 그걸 내가 먼저 다가가면서 공격을 하면 되는 거. 그 아니구나. 그러니까 그나마 이 그 아이템, 음식 아이템도 이제 못 써요. 미래는 없는가? 레벨업을 해야 되나? 다시 저기로 돌아와서 그것보다 나 이 녹화 영상은 어떻게 되는 건가 도대체. 난타를 해보자 그래. 그럼 또 자, 자, 병원으로 왔겠죠? 어떤 물약으로 놔드릴까요? 고급 물약! 고급 물약으로 팍팍 놔드릴 테니까 조금만 쉬세요. 돈 없는데 어차피 뭐 까지 그래. 어, 일단 맞고 나서 모를 거야. 어. 제가 또 고를 수가 있군요. 근데 어, 나름 참신해 진짜. 예? 고급 물약은 삼백 골드지만 없어. 그런 거. 돈 없으면 그냥 집에다 처박혔어! 라고 하네요. 어, 그러면은 집으로 보내주려나? 똥 밟았다 어떻다 하는 이야기는 뭐 그냥 넘어가면 돼. 또 싸우네. 또 싸우네. 끝까지 싸우네. 계속 싸우네. 자, 또 맞아봅시다. 여기, 여기는 잽싸게 소송해 와봤습니다. 그냥 죽게 놔두지 왜 또 데려왔어요? 어느 습관은 좋지 않아요. 돈벌이 혈행이 된 주제에 무슨. 그래서 아, 메뉴창도 막아놨죠. 여기서 로드에서 도망가는 얌체 같은 인간들이 많아서. 음, 병원이, 어, 진짜 병원이 좀 줄었나요? 약간 그런가? 아무튼 뭐 고급 물약으로 받아봅시다. 멘트가 약간 바뀌긴 하네 조금씩. <clears throat> 일단 최대한 컨텐츠 즐길 수 있는 건 다 즐겨보도록 하죠. 뭐까지 거. 그래, 로드에서 그래 디테일, 디테일이 좋은 거니까요. 아무튼 고, 고급 물약에 낼 돈 없어. 헤헤. 이 부분은 계속 적선을 해주네요. 좋군. 근데 이 전투입니다. 이 전투 말이야. 이 전투 말인데 이거 차고 밀어버릴 수 없을까? 이 차 타고? 애들 다 밀어버릴 순 없어? 아, 그렇구나. 레벨업을 하고 가면 되는구나. 세이브 포인트도 있겠다 그래. 이거, 이거 세이브, 세이브라거나 회복 포인트. 다, 다 잡아버리고 그러면 레벨업을 하고 나서 가면 되겠지.
에이데이데이데이데이데이데이. 이거 빨개지는구나. 이거 데미지가 많이 깎이니까. 심지어 오십 골드 주네요. 돈을 벌어서 아이템을 좀 구해서 가자. 그게 낫겠네요. 난타! 조금만 더 때리고. 샤랄라. 샤랄라 꽃님 회복을 하는 거야. 어떻게든 이 좀 미래로 이어질 만한 어떤 희망을 찾았습니다. 그나마 레벨업을 이렇게 좀 하다 보면은 뭐든 되겠죠. 그 뭐냐 돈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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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그래, 진정해. 진정해. 어, 괜찮아. 돈 포겟! 후, 레벨이 올랐네요. 다행이다. 죽을 뻔했다. 돈 포겟은 내가 왜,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신경 쓰지 마. 신경 쓰면 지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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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죽겠는데, 이거? 그래. 좀 조금만 더 노가다를 하는 걸로 하죠. 그래, 이 노가다 같은 경우는 좀 그 녹화에 안, 해- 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겠지만은 그런 거 없어. 아야, 나의 노가다를, 이 고생을 좀 여러분들도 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좋아서 만화 다 썼고, 예. 레벨업을 하면은 체력이 자동으로 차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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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위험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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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위험, 위험. 어, 이거를 써서 회복을 하죠. 그러면 이걸 여기서 회복을 한다. 샤랄라. 로딩. 회복음을 로딩을 하니 그럴 틈이 어디 있다고. 아, 아예 질린다. 그렇군요. 어, 어, 저 무한인가 저거? 안 사라져? 좋군. 그러면은 레벨 사 되면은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그래, 까지 뭐 별거 있어. 아야, 아야, 아야. 낑, 낑, 낑. 왜 이리 많이 맞아? 왜 이리 많이 맞아? 전투 왜 이리 어렵죠? 근데 골드가 많이 생겼으니까 이 정도면 뭐 어떻게든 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내려가서 싸워볼까? 아니, 사 레벨 찍으면 바로 어.
이걸 잡으면 되겠지. 이걸 잡으면 사 레벨 되겠지. 그래, 이걸 잡으면 사 레벨 되네요. 좋았어. 치고 빠지기? 해볼까? 치고 빠진다. 치고. 아야, 치고 빠진다. 치고 빠진다. 치고 빠진다. 이야, 그런 거 없다. 그런 게 어딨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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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불안한데? 불안한. 잠깐만. 이, 이, 왜 이 방이 작아졌을까요? 적선에서 그래? 적선에서 그래? 잠깐, 잠깐, 잠깐. 먹튀하는 바람에 망해버렸잖아. <laughs> 아, 이게 누적이 돼? 이게? 진 빚만 머리털 짐승. 싸구려 물약으로 이건 낼 수 있으니까 이제 이 돈 이걸로 내, 맞죠? 어, 싸구려 물약 맞겠습니다. 시간 되면 알아서 링크 뽑고 집에 나가버려요. <laughs> 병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다고? <laughs> 우와, 현실성 높다. 그것보다 이것도 돈 없는데 이것도 그 고급 물약 받아가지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적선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 아니, 돈을 다 써버리고 싶은데 쓰고 한번 엎어져가지고 망하게 해보고 싶은데요? 그것보다 세이브를 좀 하고 싶어. 근데 액션 알피지가 된 이상 세이브를 할 수가 없잖아요. 좀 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경험치는 여전히 적으니까 됐다. 레벨업 했고 돈을 벌었고 사백오십 골드가 있어. 좋았어. 이걸로 다시 내려가서 이놈들을 처리를 하자. 처리를 하기 전에 우리 저 얘한테 말을 걸어가지고 물건을 산다. 꿀단지? 방어를 올려야겠죠. 아무래도 벌집 방패 이런 것도 있구나. 이백팔십 비싸. 비싸. 어떻게 해야지? 이백 딱 십 골드가 모자라죠 지금 아무리 봐도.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되면은 꿀벌 더듬이를 사고 이것 두 개를 사고, 어, 더, 더듬이랑 벌집 방패를 사고 토스트로 나머지를 다 사야겠어요. 그러면은 그나마 좀 낫지. 그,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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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리고 장비 equip! Equip. 아, 요플레 equip. 벌집 방패. 방어력이 조금 늘었으니까 괜찮을 거야, 이 정도면. 옷은 뭐, 뭐. 자, 이제 전투다. 전투다! 레벨도 사가 됐으니까 그래. 왜 다 미스가 뜰까?
그래, 좀 버틸 수는 있게 됐네요. 데미지는 여전히 그 쥐똥 같지만은 버틸 수가 있게 된 게 어디야. 버티기는 개뿔. 왜 다 미스가 뜨냐고! 하, 데미지 보소. 근데 다 잡아가죠 지금. 어. 이렇게 제가 이쪽으로 안 오면은 보다 내가 밀려나지 않으면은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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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좀 살만하다. 그죠? 살만하지 이 정도면. 미스가 엄청나게 뜨는 게 신경 쓰이지만 뭐 됐어. 아야. 으에. 잡았다. 저거 잡았다. 야, 야, 이, 이 녀석을 인질로 잡고 있다. 이 녀석을 인질로 밀, 밀어내기 돼 이거? 어? 그러면 이거를 걷어차고 일단은 좀 이걸 좀 걷어차서 바리, 바리케이트를 바리, 바리케이트를 네. 얘는 뭐 이렇게 이렇게 걸, 걸렸으면 됐어. 걸리면 됐어. 열심히 노가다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아, 긴장감이 줄어들었다. 야, 왜 도망가냐? 야, 에, 에, 아, 아, 야, 쪼냐? 야, 쫄았니? 야, 튀어? 이러면 한 칸 옆으로 와서 알아서 오겠지. 그래, 오너라. 야야야야, 난타 하고 있을 때 오라고. 잡는구나. 이렇게 결국에는 몇 번의 게임 오버와 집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응? 아, 여기다 들어가게 되네요. 저 오른쪽에 두, 두 개짜리 방. 이게 얘네들 거네. 좋았어. 집은 어떻게 되었다. 알았으니까 그만 좀 질려요. 자꾸 쑥쑥 치지 말아요. 알겠습니다. 어, 예. 여자라서 그런가? 꿀링미 여자라서 그런가? 아무튼 저는 그 병원을 반쯤 파산시키고 나서야 <laughs> 뭔가 좀 이걸 겨우 깬 것 같네요. 하, 힘들었다. 응? 저 뭐지 저 토끼는? 저 토끼는 뭔가요? 어?
역시 범인은 불량 꿀벌들. 면식 범인일 거라 내 추리가 적중했어. 이로써 미궁에 빠질 뻔한 또 하나의 사건이 해결되었군요. 무슨 개소리야. 야, 너 한 것도 없어. 그러니까. 아무튼 엔피씨들의 교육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엔피씨들의 교육이 좀 필요하긴 해요. 솔직히 너무 인공, 인공지능이라기, 인공지능이라기보다 너무 그 현실도가 높아, 엔피씨들이. 게임 자체가. 아무튼 자, 돌아왔다. 차를 찾았다. 제대로 중고차가 되었다. 고마워할 필요 없어. 특별히 구하려는 옷은 없고 여행하다 보면 옷을 구하겠지. 중구난방식으로 뭐 아무튼간에 선물이 있다. 이 무슨 배경음악일까요? 뭐야? 불량 꿀벌 옷을 받았다. 에, 아, 그럼 저, 저거를 입히면은 꿀벌이 된다는 건가? 쓰레기를 왜 나한테 처리하는 거야? 아무튼 불량 꿀벌의 옷을 레벨은 올리고 있는 거야? 나중에 죽는 소리 하지 말고 미리미리 올려. 미리미리 말을 하라고, 그런 거! 미리 말을 하라고! 아무튼 이쪽으로 겨우, 겨우 세이브를 할 수 있는 마을로, 마을로 들어가자. 그래, 여기면은 세이브가 가능하겠지? 그렇다! 그리고 골드는 또 다시 영골드가 되었네요. 에? 또 무슨 또 고래 유람선이 도착하기 전까지 시간을 맞춰야 하는데 꿀을 못 땄어? 꿀을 어떻게 따오? 꿀 다섯 개를 따서 갖다 주면 돼? 어떻게? 방울꽃? 뭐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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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야? 이거, 이거 무슨 꽃이야? 아, 이거구나. 이게 꽃이구나요. 이게 하나. 아, 저렇게 쿨타임. 우와, 이런 미니게임 대단한데? 대단하다, 대단하다기보다 이거는 퀄리티 엄청나, 이거. 우와, 쿨, 쿨타임 있어, 저렇게. 엄청나죠? 근데 이런 간단한 아르바이트? 아니, 난 이런 소소한 게 좋아요, 저는 진짜로. 우와. 알만툴로 이런 걸 구현하려고 했다는 게 굉장한 시도 아닌가? 어떻게 보면. 야, 넌 뭐하니? 단순 노동직에 종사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자면 너는 이런 일이 적격이야. 인간 자체가 단순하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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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런 거 좋다고. 이런, 이런 시스템 좋지 않아? 아무튼 자, 다섯 개를 따줬다. 수고했어. 경험치를 주는구나. 돈은 안 줘? 에, 돈은 안 줘? 아니, 돈은 안 줘? 돈도 줘야지. 돈을 안 줘?
저는 이 만만한 것들을 잡으면서 레벨업을 조금 하는 것을 선택을 할까 하는데요. 레벨, 아, 돈을, 돈을 주는구나! 저기 회복이고. 오랜만에 경찰 신세 좀 질까? 오랜만에 뵙니다, 아저씨들. 에? 삑삑삑삑삑 삑. 긴말하지 않겠습니다. 가시죠. 에? 오랜만에 콩밥 좀 먹을까? 아, 여기 이것들 보이죠, 이놈들? 전에 봤던 것 같지만은 모르겠어. 아무튼. 자, 신기록 돌파를 해볼까? 자. 어, 뭐지, 저, 뭐, 어디 갔어, 저거. 뭐, 뭔가 사라졌다? 뭔가 이벤트가 있는데. 뭔가 있는데. 뭐지, 뭔가 나갔나? 나 왜, 어, 뭐, 뭐, 뭐야, 뭐, 저, 왜, 왜, 옆에, 왜, 뭐야, 뭐야, 뭐야. 뭐, 뭐 한 거야? 어? 아니, 저, 시- 신경 안 쓰고 그냥 계속 쓰, 이거 반성문 쓰고 있어가지고 옆에 못 봤어요, 이거. 어? 어? 탈옥하려고 한 건가? 나중에 이쪽으로 오는 건가, 그럼? 야, 나 많이 썼다고. <laughs> 신기록 갱신했어! 백육십구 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후. 부서지진 않았어. 그 정도로 가지고 말이죠. 그런 요플레이 모험입니다. 그래서 옷장을 열어서, 아, 못 입나? 저거? 꿀벌, 불량 꿀벌 옷 못 입어? 입을 수 있는 종류의 옷이 아니야 저거? 그런가 보네요. 그리고 아, 아, 골드는 아까 그 슬라임 잡아서 나온 골드지? 그래서 앞으로 슬, 그 뭐냐 요플레이 모험은 계속 되겠죠? 그러면은 반성문을 한참 썼으니까 피곤하기 때문에 이쯤에서 이번 파트 종료할까 합니다. 그럼 다음 파트에서 뵙시다. 이 엉뚱한 요플레이 모험 계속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시다. 종료.